인터넷에서 알게 된 여중생을 만나 폭행해 기절시킨 후 집단 성폭행했고 그 모습을 촬영해 협박했습니다. 협박과 성폭행은 일 년 동안이나 반복되었고 지목된 가해자 수만 마흔네 명에 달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는 오히려 피해 여학생과 가족들이 가해 학생의 가족들로부터 협박을 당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앞으로 뒷일이 걱정 안 되냐, 가해자 부모 중 한 명은 딸을 잘 키웠어야 한다, 먼저 꼬리를 쳤다, 억울하다며 이 차 가해성 언론 인터뷰를 해서 사람들의 공분이 더 커졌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형사처벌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대부분 전과 기록이 남지 않는 소년부에 송치된 겁니다. 피해자는 큰 고통을 받았는데 제대로 처벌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던 겁니다. 그렇게 이십 년이 지난 최근 다시 조명을 받고 있는데요. 일부 가해자들의 신상과 현재 근황을 폭로하는 영상이 공개된 겁니다. 방송인 백종원 씨가 경북 청도군의 한 식당을 방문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게시된 영상인데 최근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해당 영상에 나온 남성이 여중생 성폭행 주동자로 지목된 겁니다. 해당 남성을 찾아내 이런 근황을 폭로한 한 유튜버는 이 남성의 에스엔에스 계정도 추적했는데 딸 인생의 걸림돌을 모두 없애주겠다, 가장 믿음직한 아빠가 되겠다고 적은 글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가해자로 추정되는 또 다른 남성의 근황도 공개됐습니다. 이름을 바꾼 뒤 한 외제차 전시장에서 근무하며 외제차 세 대를 보유하고 있고 주말엔 골프를 즐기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현재 해당 남성이 근무하는 걸로 알려진 외제차 전시장 포털 사이트 리뷰에는 별점 테러가 잇따르고 결국 회사에서도 퇴사 처리를 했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의령경찰서 홈페이지에도 항의글로 뒤덮여 폭주하고 있습니다. 의령경찰서 소속으로 알려진 여성 경찰관 A씨가 과거 가해 남성들을 옹호하는 취지의 글을 남겼었다는 사실이 알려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이런 질문을 드리면 어? 무슨 생각? 이렇게 대답하실 분들이 많으신데요. 앞으로는 그러시면 안 됩니다. 부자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도 그냥 뉴스만 보고 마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삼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에이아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에이아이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에이아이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에이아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에이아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한 가지 종목 유일 로보틱스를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손절은 언제 해야 하는지, 추천 이유들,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께 정확히 알려드렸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자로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천이십오 년 예상 핫 이슈들인데요. 여기 보시는 에이아이 전쟁 복구, 전력난, 감염병 이런 이슈가 올 하반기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뜨거울 거라고 생각이 되는 이슈들입니다. 아직 전쟁 중이지만 전쟁 후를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전력난도 마찬가지고요. 코로나 때 경험해 보셨겠지만 감염병이 확산되면은 이미 늦은 겁니다. 이러한 것들은 평소에 국내외 뉴스는 물론 이슈들에 관심을 갖고 수익과 연결할 수 있도록 한 단계 건너뛴 생각을 하는 연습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아무래도 처음부터 이렇게 생각을 확장해서 투자를 하는 게 쉽지는 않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조금 막막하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이벤트를 시청자와 함께 백 퍼센트 무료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방법은 지난번하고 똑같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구팔 번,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구팔 번으로 그냥 뉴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보내주시면 오늘 말씀드린 뉴스로 수혜를 받을 기업 중에서 적어도 두 배 이상 상승할 딱 한 종목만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는 전혀 없는데요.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을 하는 친구분이나 아니면 지인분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중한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어떤 뉴스 때문에 이 종목이 두 배 정도 상승할 것 같다, 그렇게 조언을 해주시면 몇십만 원짜리 혹은 몇백만 원짜리 선물을 해주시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고 고마운 선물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 종목이 나도 이번엔 좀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누구라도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라도 상관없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에 자, 이런 식으로 뉴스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때 이분들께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 뉴스의 수혜를 받아 급등 가능한 대장 종목 딱 한 종목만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무료로 종목 받아보시고 난 다음에 단돈 만 원이라도 수익을 직접 내셔서 아, 뉴스가 정말 돈이 되는구나 라는 거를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저한테 수익 내서 고맙다고 사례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이렇게 인사만 해주시는 것도 충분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필요 없고요. 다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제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이 나서 기분이 좋으실 거 아니에요. 그 기분 좋은 마음 그대로 제 채널에 다시 한 번만 방문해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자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